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복지TV 뉴스 이십사입니다. 매년 사월 십일은 편의 증진의 날입니다. 제이 회 편의 증진의 날 기념식을 열고 정부와 지자체, 관계자들이 모여 장애인과 노인 등 국민 모두가 안전한 이동 환경에 대해 이야기 나눴는데요. 박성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지체장애인협회 회장님, 십칠 대 신보 그리고 김혜희
모두를 위한 편의 증진을 다짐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 일 에이치더블유 컨벤션 센터에서 제이 회 편의 증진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이상님
매년 사월 십일은 편의 증진의 날입니다. 장애인 등 편의법이 만들어진 사월 십일을 기념하고 편의 증진에 대한 국민의 인식을 제고하고자 이천이십삼 년 지정됐습니다.
이동권 증진은 물론 차별 없는 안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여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번 편의 증진의 날을 계기로 우리는 안전한 이동 환경을 만들기 위한 사회적 구축망을 더욱 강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념식에서는 내빈들의 축사를 시작으로 편의 증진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제육 차 편의증진 국가종합계획에 대한 방향이 소개됐습니다. 편의증진 국가종합계획은 모두를 위한 편의증진 방안이 담긴 국가계획입니다. 올해는 제육 차 계획이 수립되는 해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보편적 접근성 확보를 통해 모두가 편리한 생활환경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비전은 모든 국민의 자유롭고 평등한 일상이 실현되는 행복 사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국민은 장애인, 노인, 임산부뿐만 아니라 누구나 시설에 있어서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을 의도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보건복지부 이기일 차관은 정부 차원의 편의 증진 노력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장애인뿐만 아니고 노약자 등 훨씬 더 많은 분들에게도 이로움을 가져줄 것입니다. 정부는 앞으로 장애인 등 제약 있는 모든 분들이 물리적인 환경 때문에 꿈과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복지TV 뉴스 박신종입니다.